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현재로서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쓴 책에 현재로서라고 썼는데 이게 틀린 말이더라고요. 현재로서는 이게 맞습니다. 감사합니다, 독자님. 이게 왜 맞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로서는 암을 완치할 수 없다. 뭐 이런 식으로 예를 쓸 수 있겠죠. 현재로서는 도저히 암을 완치할 수 없다. 현재로서는 에이즈를 고칠 수 없다. 이런 말들 우리 많이 씁니다. 뭐 이런 말도 쓰겠죠. 지금으로서는, 당시로서는 이런 식으로 서는 서로 써줘야 됩니다. 써가 아니죠. 그런데 우리 예전에 로서를 이제 비교한 적이 있습니다. 로서는 뭐 수단, 방법 이럴 때 쓰는 거고, 로서는 뭐 자격, 지위, 신분 이럴 때 쓴다고 했어요. 근데 현재는 과연 어디에 들어갈까요, 그럼? 수단도 아니고 방법도 아니고 제가 봤을 땐 자격도 아니고 지위도 아니고 신분도 아니에요. 그럼 이걸 어떻게 이걸 대입을 해서 외워야 될까요? 그렇죠. 우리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어떤 방법이 있죠? 그렇죠. 말도 안 되는 엉터리 방법을 쓰면 됩니다. 자, 봅시다. 웃지 마시고요. 서죠. 이건 써죠. 현재가 쓰면 좋아요, 싫어요? 저는 싫어요. 현재는 우리 두 발로 서 있어야 돼. 난 이게 좋다고. 독립하고 싶어. 안녕! <laughs>